<clears throat> 자, 11번 해설하겠습니다. 자, 일단 fx를 그리는 거는 별로 어렵지가 않네요. Fx를 한번 그래프로 표현을 해보면 왼쪽은 마이너스 2에서 아래로 볼록하고 <clears throat> 오른쪽은 2, 8에서 지금 여기 0,4 여기서 이제 대칭성을 가지고 있겠네. 점대칭을 이렇게. 자, 여기 축은 2가 돼서 여기는 8이 되니까 자, 지금 요 두 함수도 네, 계수 최고차항 계수가 서로 부호만 다르니까 0,4에 대해서 지금 대칭성을 가진 네, 그런 그래프의 모양이 되겠고 <clears throat> 자, 이제 mx 플러스 4 자, 여기 0,4를 지나면서 기울기 m에 따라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해란데 마이너스 2를 기울기로 가지니까 뭐 예를 들어 마이너스 2를 기울기로 이렇게. 자, 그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게 아마도 점대칭이니까 넓이 같겠죠. 근데 이제 교점을 한번 찾아보면 <clears throat> 자, 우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니까 얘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고 x 플러스 <clears throat> 2의 제곱과 교점을 찾으면 x제곱 플러스 6x는 0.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6이 되고 자, 이제 넓이 공식 써가지고 얘는 6분의 최고차 계수 절대값에다가 거리는 6이니까 6의 세제곱을 하면 36이지. 자, 그러면 이쪽도 36이 될 거고요. 그래서 h-2는 72고 h1은 기울기가 1인 이런 직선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도 여기도 같겠지. 그래서 이번에는 연립을 x 플러스 4랑 하면은 x제곱 플러스 4x에 넘으면 플러스 3x. 자, 그러면 여기 교점이 마이너스 3이 되겠고 그러면 또 여기 넓이 공식을 쓰게 되면은 이쪽의 넓이는 요 넓이는 6분의 최고차 계수 절대값에다 거리는 3이니까 3의 세제곱 그러면은 6분의 27, 2분의 9가 돼서 두 배를 하면은 9가 되네. 얘가 9가 되니까 더하면 81이 정답이네요.